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주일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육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창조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주할 모든 상황들과 시간들이 감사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마음과 시선으로 이 하루를 채우게 하옵소서. 무익한 저희를 유익한 자들로 바꾸시며 이 땅에서 빛과 소금되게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오늘도 그 주님의 위엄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특별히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해 부르십니다. 많은 사람이 자원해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일꾼은 그분께서 지명해 부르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구약에서의 이름은 중요했습니다. 구약의 인물들은 자신의 이름을 따라 살며 이름이란 단순한 호칭이 아닌 그 사람의 전 생애에 대한 해설이자 정체성이 됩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야곱을 이스라엘로 하나님이 직접 이름을 명하시며 그 이름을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브살렐의 이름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브살렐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부르심으로 그 권위를 인정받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셔서 가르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자신들만 성막 건축에 사용받음이 아니라 성막 건축을 자원하러 온 이들을 가르치고 교육시키는 역할까지 했음을 보여줍니다. 성막을 건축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창조를 생각해 봅니다. 창조의 역사는 하나님의 영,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지명하신 사람들을 통해 창조 때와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일하게 하십니다. 성막 건축은 하나님의 영과 말씀으로 지어집니다. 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계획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지은 것이 아닌 하나님이 지으시는 것에 대해 말합니다. 작은 물건 하나도 하나님의 말씀 없이 지어진 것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이 명하신 사람들을 통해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새 언약을 통하여 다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니다. 그렇기에 성막 건축은 하나님의 창조의 행동과 원리가 서로 대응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면 이제 말씀하신과 함께 그 언약 백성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이루어갈 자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우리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지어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리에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명해 부르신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성도의 모든 봉사와 섬김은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하나님은 창조 때의 영으로 충만케 하심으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며 창조하신과 같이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에게 그 영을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막 건축의 책임자로 세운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인간적인 지식을 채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합한 지혜를 채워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영을 부으시고 지혜를 주심을 통하여서 그들의 특별함을 보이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함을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일을 하는 사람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진행하시는 분이 누구이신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막과 관계된 모든 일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막 건축에 있어서 직접 그 재료와 모양을 계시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일을 수행하는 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심으로 조금의 오차도 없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신 자들에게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조로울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그 일을 감당하고자 하는 마음의 감동을 주십니다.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삼십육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는 다시 말하면 마음이 그를 들어 올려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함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 마음에 감동을 줍니다. 부르심에 자원함으로 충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마음의 감동, 하나님의 영, 지혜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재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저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있습니다. 재능을 주심도 세상의 욕심과 사리사욕을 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 감당해야 할 사역들을 주셨습니다. 재능을 주셨고 우리가 충성하며 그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지혜와 총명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그 일을 하지 않고 견딜 수 없도록 우리의 마음에 역사하십니다. 오늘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일꾼으로 주신 사명들을 하나님의 영과 지혜로 감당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성막 건축을 위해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신 이에게 재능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과 지혜를 충만케 하심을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그 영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부어주심을 넘어 충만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위해 마구잡이로 사람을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일꾼들을 친히 부르시고 세우십니다. 그 사람의 모든 것, 성품, 행실, 재능을 분명히 아시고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 능력이 조금 부족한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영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재능과 노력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완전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결코 우리의 노력과 재능, 지혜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홀로 이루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과 지혜를 받은 브살렐과 함께 오홀리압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진 자들을 불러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은 충만하게 하는 영이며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는 그 동일한 마음을 부르신 자들에게 동일한 영으로 부어주시고 협력하여 그 나라를 이루게 하십니다. 우리의 재능과 노력은 한계가 있지만 성령은 모자란 모든 것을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 그렇기에 먼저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하며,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충만한 영으로 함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하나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길 구하며 그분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첫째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전 인격을 아시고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름과 같이 우리를 동일하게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부르신 자들에게 재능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과 지혜를 충만히 부어주셔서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자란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먼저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힘쓰며 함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과 협력하여 선을 이룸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저희를 지명하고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오늘을 깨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나됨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여 주시고 같은 뜻으로 부르신 자들과 하나 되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의 영으로 충만하길 기도합니다. 부르심의 자리에서 주님이 주시는 영과 지혜로 주신 사명을 감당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으로 가득 차길 기도합니다. 나의 한계를 보지 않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지명하시고 모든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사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